안녕하십니까? 골드당나구입니다. 소형선박 조종사 면허 기출문제 제삼 과목 법규 파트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너무 느리다고 생각되시면 빨리 감기 이 배속으로 설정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일 번 해사안전법상 제한된 시계에서 레이더만으로 자선의 양쪽 현에 정횡 앞쪽에 충돌 위험이 있는 다른 선박을 발견하였을 때 취할 수 있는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단, 추월의 경우는 제외한다. 침로 변경만으로 피항 동작을 할 경우 좌현 변침. 이 번 해사안전법상 항로에서 금지되는 행위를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보기 기역 선박의 방치, 니은 어구의 설치, 디귿 침로의 변경, 리을 항로를 따라 항행. 기역, 니은. 삼 번 해사안전법상 법에서 정하는 바가 없을 경우 충돌을 피하기 위한 동작으로 옳지 않은 것은? 침로나 속력을 소폭으로 연속적으로 변경하는 동작. 사 번 해사안전법상 항로를 지정하는 목적은? 해양사고의 방지. 오 번 해사안전법상 선박교통관제구역 내에서 항행 중 다른 선박의 동정을 파악하기 위한 가장 적절한 방법은? 선박교통관제센터에 정보 제공을 요청한다. 육 번 해사안전법상 두 동력선 간 마주치는 상태에서의 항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우현 대 우현으로 지나간다. 칠 번 해사안전법상 해양사고가 일어난 경우에 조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해양경찰서장은 선박의 안전을 위해 취해진 조치가 적당하지 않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직접 조치할 수 있다. 팔 번 해사안전법상 교통안전 특정 해역의 안전을 위해 고속여객선의 운항을 제한할 수 있는 조치는 속력의 제한. 구 번 해사안전법상 항행장애물을 발생시켰을 경우에 조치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보기 기역 항행장애물 방치, 니은 항행장애물 표시, 디귿 항행장애물 제거, 리을 항 해양수산부 장관에게 보고. 니은, 디귿, 리을. 십 번 해사안전법상 마스트 등은 그 불빛이 정선수 방향으로부터의 양쪽 현의 정횡으로부터 뒤쪽 몇 도까지 비출 수 있는 흰색 등을 말하는가? 이십이 점 오 도. 십일 번 해사안전법상 선미등과 같은 특성을 가진 황색등은 예선등. 십이 번 해사안전법상 충분히 넓은 수역에서 충돌을 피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동작은 침로 변경. 십삼 번 해사안전법상 항행 중인 동력선이 야간에 표시하여야 할 등화로 옳지 않은 것은 선폭등. 십사 번 해사안전법상 거대선이란 길이 이백 미터 이상의 선박.
십오 번 해사안전법상 안전한 속력으로 항행해야 하는 경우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보기 기역 수심이 얕은 구역을 항행할 경우, 니은 어로에 종사하는 선박이 밀집하여 있을 경우, 디귿 해무로 인하여 시정이 제한되었을 경우, 리을 해양사고로 인한 항행장애물이 근접하였을 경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십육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동력선이 무역항의 방파제 입구 부근에서 다른 선박과 마주칠 우려가 있을 때의 항법으로 옳은 것은? 입항선은 방파제 밖에서 출항선의 진로를 피한다. 십칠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 수로를 보전하기 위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흩어지기 쉬운 석탄, 돌, 벽돌 등을 하역할 경우에 수면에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야 한다. 십팔 번 관로의 순서대로 적합한 것은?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 기적이나 사이렌을 갖춘 선박에 관로가 발생한 경우 이를 알리는 경보로 기적이나 사이렌으로 관로를 적당한 간격을 두고 반복하여 울려야 한다. 화재, 장음 오 회. 십구 번 관로에 적합한 것은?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총톤수 관로톤 이상의 선박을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 개선하려는 자는 해양수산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해양수산부 장관에게 신고하여야 한다. 이십.
이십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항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 출입하는 선박은 원칙적으로 지정된 항로를 따라 항행하여야 한다. 이십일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항로에서 정박이 허용되지 않는 경우는 어로 작업에 종사하는 경우. 이십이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무역항의 항로를 따라 항행 중인 선박의 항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항로를 항행하는 위험물 운송 선박의 진로를 방해하지 않아야 한다. 이십삼 번 해양환경관리법상 피예인선의 기름기록부 보관 장소는 선박 소유자의 사무실. 이십사 번 해양환경관리법상 폐기물 기록부의 보존기간은 최종 기재한 날로부터 몇 년인가? 삼 년. 이십오 번 해양환경관리법상 기름오염 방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기름을 배출한 선박의 소유자와 선장은 정부의 명령에 따라서 방제 조치를 취할 필요는 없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